FABC 1분 칼럼, 신한대학교와 함께합니다.
교회는 길입니다. 제주도에 올레길이 있습니다. 올레란 제주 방언으로 좁은 골목길입니다. 큰 길에서 작은 마을의 대문까지 이어지는 좁은 길이 올레입니다. 이 길이 없었을 때 제주도의 마을들은 서로 단절되어 있었습니다. 올레길이 생기면서 끊어졌던 마을들이 이어지고 큰 길과 좁은 길이 연결되어 사람들이 찾게 되면서 지역의 상권과 경기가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교회는 올레길입니다. 끊어졌던 마음을 이어주고 하나님과 사람을 연결해주는 생명의 길입니다. 시대와 세대, 사람과 사람, 마음과 마음을 연결하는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올레길이 되야 합니다.
FABC 1분 칼럼, 기도로 세상을 깨우는 신한대학교 강성종 총장이었습니다.